변명문을 보면 마치 LC 관련해서는 엔딩 대사 유사성 관련된 2022년 1월 6일 영상 하나만 본 것 마냥 이야기하는데 작작이의 정호상 LC를 볼 수가 없고 그가 주장하는 제작자의 개발 기간과 나라 감지가 예상됐으면 충분히 RPF성 스토리를 수정할 수가 있었다. 졸작 망작의 기록들과 킹갓세돌의 기록을 비교해보며 말해보자. 블로그 첫 게시글인 2022년 1월 31일 글에서는 6개월 전, 즉 2021년 하반기부터 인방을 겨냥한 게임 컨셉을 생각했다고 했고, 첫 번째 졸작 럽딜 1의 덤빌바 9월은 2021년 12월 초 1일부터 16일까지 해서 6,800만원을 기록하고 앞서의 보기는 2021년 12월 말인 22일에 나왔다. 첫 게시글에서는 앞으로 우리 팀에게 허락된 개발 기간은 3달, 프로그래밍 포함한 개발은 사실상 2.5달 이하로 개발이라고 하면서 럽딜 1 개발 시작은 11월부터 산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쓸데없이 아트는 5개월 정도 시간 소요했다는 말이 있다. 이 부분은 영상을 따로 만들 건데 요약하자면 럽딜 1 반주의 스토리 제작 후기 글과 럽딜 2 출시 전 게시글에서 아트 저격하는 글, 그리고 러브인 로그인 때는 너무 늦게 받았다는 것 마냥 말하는 글이 있다. 아트팀과의 갈등이 자주 있는 듯한데 왠지 5개월 운운하는 것도 럽딜 1 반주의 제작 후기에서 돌린 아트 저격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 싶다. 어쨌든 아트 5개월까지 치면 2021년 8월에서 9월부터 뭔가를 시작한 것이다. 콜라트 애프터 스토리 업데이트 공지는 1월 4일에 올라왔고 이틀 후인 1월 6일에 엔딩 대사 유사성 관련된 영상으로 참고되는 LC의 차트 첫 1위 영상이 공개됐다. 이세돌은 6개월도 안 돼서 21년 6월 말부터 21년 12월 중반까지라는 기간 안에 오디션 공지 21년 6월 22일부터 오디션 진행 7월 10일부터 8월 16일까지, 그리고 12월 17일 리와인드 발매 후 벅스 실시간 차트 1위까지 했다. 이것은 블로그 터지기 전 공개되어 있던 첫 글이 올라오기 전인 2022년 1월 말 전에 모두 일어났던 일이다. 반주의 스토리는 2022년 6월 1일 이세돌 오디션 공지가 올라온 지 약 1년 가까이 되는 시점에 출시됐다. 두 번째 졸작 러브인 로그인은 노벨피아의 원작을 기반으로 하는데 2022년 12월 20일 글에 의하면 5월에 노벨피아와 만남이 있었다고 하고 원작은 그 전달인 4월 19일에 연재를 시작했다. 여러 똥글을 종합해보면 6월 21일에 차기작 언급을 했고 7월 1일날 준비했고 8월 초 시놉시스 구상, 9인 첫 캐릭터 시연 그래픽, 9월 초에 스크립트 작업, 말에 첫 미니게임 개발을 했는데 10월에 기존 작업물을 전부 파기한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완성까지는 딱 3달, 10월, 11월, 12월에 걸린 셈이다. 라는 글을 적고 12월 22일날 출시를 했다. 참고로 원작은 9월 27일 진엔딩 완결, 그 후 외전을 10월 28일까지 연재, 그리고 10월 30일까지 3개의 에필로그 글로 연재가 완결난다. 원작이 있는데도 창작을 하려는데 안되니까 모티브가 필요해서 진엔딩 끝난 이후 혹은 외전 끝난 10월에 파기한 게 아닐까. 세 번째 졸망작의 기록에서는 나라 감지인 것을 알 수 있다. 일단.
24년 첫 글인 2월 5일 게시글에서는 차기작 준비 중이라며 호들갑 떨었는데 이미 2년 전에 구상했던 가장 자신있는 이야기라며 이세돌 오디션 공지보다 앞선 2021년 초를 이야기한다. 참고로 나무위키에 따르면 2023년 2월 5일보다 2주 전인 1월 23일에 이세돌 웹툰 공개 예정을 밝혔다. 4월 2일에는 이 제작자의 모든 작품이 그렇듯 러브딜리버리2에 나오는 에피소드 상당수는 실화를 각색한 내용이 될 것 같다라면서 아직 우리의 역량이 순수 창작물을 만들기에는 부족함이 있다며 창작 못하는 것을 인정하고 삼국지에서는 웅장하면 연의, 그렇지 않으면 정사라고 말하지만 러브딜리버리2는 과한 것 같으면 실화, 그럴싸하면 창작이지 않을까. 그렇다고 누군가를 특정할 수 있는 에피소드는 쓰지 않을 거고 나 또는 주변인이 아닌 관계없는 사람이 겪은 에피소드도 쓰지 않으려 한다. 소재의 민감성으로 인해 상당히 조심하고 있다. 글의 현실성을 높이기 위해 소재, 직업과 관련된 다양한 분들을 인터뷰하고 있다. 라는데 인방부심 부리는 사람이 인터뷰하는 거 보면 사심 채우려고 하는 것 같고 그 앞에 간추릴 수 있는 것만 간추려보면 순수 창작물 못 만들어서 실화각색, 소재의 민감성 때문에 조심, 현실성을 높이기 위해 인터뷰 중인데 다음 문장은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 사람 특정 가능한 에피소드 안 쓸 건데 나 또는 주변인이 아닌 관계없는 사람이 겪은 에피소드도 쓰지 않으려 한다. 그러니까 참고로 이 사람 30대 중반이다. 다시 한번 읽어보라고 크게 해두겠다. 일시정지하고 읽어주길 바란다. 그 후 4월에 한 번, 5월, 6월에 한 번씩 똥글 쓰고 23년 7월 3일에는 원래는 스트리머들 인터뷰하고 게임을 만들려다가 하다가 그만두었다 라는데 특정 누군가의 이야기가 될 것 같아서 두려웠다라며 또 한 번 나락감지를 하였다. 그리고 같은 글에서는 23년 첫 글처럼 안물안궁 눈물보급 정보를 알려주며 이 이야기를 최소 2년 넘게 오랜 기간 준비한 만큼 이미 충분히 알고 있는 얘기도 많고 하고 싶은 얘기도 많다 라는데 2021년 7월 이전의 시간을 언급한다. 대체 누가 왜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는데 기원을 알고 싶다고 생각하는 걸까? 뭔가랑 경주를 하고 있는 느낌까지 든다. 참고로 이세돌 측에서는 6월에 일주일에 걸쳐 14일 이세돌 웹툰 OST인 락다운 티저, 21일 웹툰 정식 공개, 22일에 락다운이 발매됐다. 7월 3일 동글은 락다운 발매 이후 1.5주가 지난 뒤 게시됐다. 변명문에서는 본인이 버튜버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눈물보 안물안궁 이야기를 해주는데 정확한 시점은 안 알려주지만 7월 15일에 성우 섭외와 신호 구상이 끝났다고 한다. 일본 버튜버는 찾아봤는데 한국 버튜버는 관심이 없었다는 변명은 너무너무 궁색하다. 거기에 개멍청한 도태인간만 수용한 30대 중반 성인 남성의 말도 안 되는 유치한 변명대로 일본에는 가수에서 버튜버 된 사례가 많고 또 만약 이런 19금 RPF 장르 또한 논란이 안 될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논란이 되어서 어이가 없다고 생각되면 애초에 장사를 일본에서 할 것이지 변명문에 왜 일본 사례를 언급하는지 모르겠다. 9월 8일 캐릭터 이름 및 스트리머명 확정. 여기서 캐릭터 이름이 몽망이고 스트리머명은 그건 당신이 정하는 거다.
이지랄 한 걸까? 그리고 9월 말에 럽딜2 데모를 공개했는데 이세돌 페스티벌은 9월 23일 토요일에 열렸으며 럽딜2 데모 공개날은 약 일주일 뒤인 29일 금요일이다. 데모는 엘라 팬사인회까지의 스토리였는데 작작이가 주장한 3개월 개발 기간에 의하면 팬사인회 스토리 이후에 게임 제작은 3개월이면 충분하고도 남지 않나. 3개월 개발이 가능하다면 23일 이세페 이후인 29일 데모 이후 3개월간 콘서트 스토리를 추가했거나 나락감지에서 있던 스토리를 충분히 빼고 수정했을 수도 있다는 말이 든다. 출시하기 전에 나락감지했다며 개념 포르노를 시전하면서도 같은 글에서 했던 말을 반복했다가 10월 2일에서 11월 26일까지 진행된 텀블벅에서는 그냥 놔버린 것 같다. 크라우드 펀딩에 회의감을 보이고 펀딩을 20% 30% 수익으로 보는 사람에게 0.3억이라는 수치로 작작이가 공개한 수치에 의하면 약 3.6천에서 6.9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안겨준 10월 2일 시작한 텀블러 펀딩에서는 VIP보다 65만원 비싼 1,000원 모자란 100만원 상품, 제일 비싼 MVIP를 사면 후원자분께서 좋아하는 스트리머의 모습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게임 요소에 녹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custom order made가 4개 중에 하나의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다. 기존 수량 10명에 앵콜로 5명, 총 15명이 이것을 구입했다. 딴 구성품 중에는 SD 캐리커처, 상어 행사와 개발자 간담회 초대, AGF23 priority 패키지가 있는데 이 3개의 가격을 떠나서 custom order made 15개가 어떤 식으로 게임 요소에 녹아들었는지에 따라서 custom order made의 가치가 변할 것이다. 돈으로 환산해보자면 성우를 돈 파쇄기로 생각하는 작작이에 의하면 게임 초반에 엘라의 죄송합니다 따라한 장면처럼 성우가 읽어줬으면 큰 가치가 되고 출시가 지연되는 이유로 아트의 게으름을 언급하면서도 그림으로 추가했다면 스트리머 월 수익 맞추기 퀴즈처럼 한 장면에 여러 개 우겨놓고 하하 웃고 넘어가는 그림인지 남주가 망망이에게 보내준 제로투처럼 한 장면을 차지하는지 등에 따라 custom order made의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이다. 15명을 한 곳에 모아놓고 각각의 custom order made가 뭐였는지 어떻게 방영됐는지를 알려준 뒤 본인의 custom order made와 딴 사람들의 것을 비교해봤을 때 본인의 것의 방영 결과가 만족스럽냐고 물어보면 모두 만족한다고 말할 수 있냔 말이다. 그리고 애초에 스트리머를 게임에 포함하려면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게 아닌가. 자신을 왜 허락 없이 방영했는지 따지는 스트리머들이 있다면 custom order made 제출한 사람들에게 책임 전가하려고 했던 것일까? 개인은 영도와 투게더를 통해 자신의 밈이 등장한다는 것을 알았다고 한다. 텀블벅 후원 모금 보고 기세가 등등해져서 하고 싶은 말 하는 건지 2022년 6월 8일에 펀딩 회의적이라면서 배송하는 것에 엄청난 시간을 쓰게 됐기 때문인지 아트를 또 돌리고 싶어졌는지 10월 22일에는 미연시 출시가 지연되는 이유로 아트의 게으름을 적었는데 아 맞다, 이건 영상 따로 올린다고 했지. 구독 부탁한다. 그 후 11월 24일에 출시까지 죽어라 달리면 정말 겨우겨우 개발 완료라는 글을 올리고 이틀 뒤 11월 26일 텀블벅 마감, 12월 12일날 스토리 전면 수정 및 보강, 재녹음, 출시 연기 공지를 했다. 우리가 논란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피하는 것보다 텀블벅 등에서 추가로 주문된 것들을 게임에 추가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다. 그리고 드디어 2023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개망망작 졸졸작을 출시한다. 내가 만들 리메이크 스토리에서는 캐릭터 이름을 작작이, 망망이, 졸졸이로 해볼까. 애초에 럽딜 1때는 미연시 장르 달고 게임 출시하며 첫 글부터 기존 미연시 팬을 배려 못했다며 반성하는 척 다음 작도 졸작을 내며 기만했고, 러브앤 로그인은 원작이 있는데 창작을 호소하며 본인 에피소드를 섞어 전달력 없는 이야기를 만들었음에도 원작 리스펙도 하지 않으며 원작과 원작 팬을 기만하였고, 럽딜2 데모 후 반응에 대한 이야기로 텀블벅을 시작한 10월 2일 이후인 10월 21일 글에서 쓴 내용으로는 온파이어 게임스의 본질은 스트리머가 방송하기에 좋은 게임이라며 본질 이야기하는데 판매자의 본질인 대다수의 구매자들이 방송 안 하는 일반인들을 기만하며 판매자로서의 개념이 개박살난 모습을 보였다. 결국 2.3억 펀딩의 결과물은 자랑인지 비판인지 성우팬을 의식한 건지 돈 먹는 성우들을 사용한 팬게임 수준으로밖에 보이지 않게 글로 똥을 쌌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첫사랑을 연상케 하는 센게 연예인의 자신의 자부심을 부리는 인방 분야와 럽딜 1때 언급되며 희롱당한 유명인은 충청 못하는 부산 출신까지 더해 첫사랑 이미지에 더 가깝다고 보이는 LC가 19금 RPF의 희롱 대상이 되며 특정되었고, 첫 두 개의 졸망작을 통해 RPF의 부정적인 영향을 직접 체험해봤고 개의 호들갑 개념 포르노를 떨며 나락도 감지했고 3개월 개발력을 주장하는 사람이 발매 딱 3개월 전에 일어났던 콘서트까지 스토리에 유지시켜놓고 구매자들에게 2.3억 펀딩 받아놓고 자신들이 판매하는 게임은 스트리머들이 하기 좋은 게임이라며 판매자로서 구매자들을 기만한 개망작을 출시한 다음 4개의 변명문에서는 2022년 1월 6일날 올라온 LC 차트 1위 영상에서 나오는 말과 게임의 엔딩에서 여주가 울면서 하는 대사 이 한 개의 유사성만 LC 관련 특징 유사성으로서 애써 인정하며 난 어쨌든 한 개는 미안하다고 했다. 이 정도면 됐겠지 라는 식으로 유튜버식 자숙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찐따 작가라는 작게를 만들고 작게가 겪은 천적된 일일 수도 있는 회사에서의 일러리 아트와의 갈등, 자신에 관한 이야기, 펀딩에 대한 회의감 표출, 유저 평가질 등만 블로그에 썼다면 정말 예술의 경지에 오른 사람이 컨셉질하는 거라고 생각했을 텐데 혼자 신나서 호들갑을 떨며 RPF 피해자 힌트, 실제 성우 언급 및 비용 이야기 등을 게시해버리고 사과문에서까지 눈물보 안물안궁급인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있어서 그 모든 것이 기성사실화 돼버렸다. 이번 논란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게임 개발, 스토리 창작, 인방, 버튜버, 논란 이쪽이라서 손을 쉽게 뗄 수 없을 것 같아서 주제별로 계속 우려먹고 모음으로 우려먹고 오랜 기간 우려먹겠다. 다음 영상은 작작이가 밝힌 RPF 모음이나 인디게임이라고 소만하고 돈 벌어줄 RPF 방법 어그로 원툴 제작사를 밀어줘서 작작이 말대로는 일정 수준의 매출을 올려준 스토브와 텀블벅의 입장 표명을 촉구하는 영상이 올라갈 듯하다. 내 버전의 럽들2 스토리 리메이크도 언젠가 올릴 거다. 나도 게임 개발 할 줄은 안다. 구독해줘라.